결코 끝나지
안녕하세요, 마이콜입니다. 물 가지러 갔는데 큰일 날 뻔했네요. 자식이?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선홍색 과거는 미래를 위한 거울.
자, 너는 일반적인 나서스라고 생각했을 것이야. 이것은 바로 여러분 3도란링 주롯 3일체 나서스, 주롯 깃발 321체. 자, 3도란링 주롯 깃발입니다. 그야말로 지금 엄청난 위력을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
아무도
과연 이번 판은 어떤 위력을 보여줄까?
누구도
일단 미드는 정상인이에요. 트페예요. 방금은 탈리아가 나와가지고 약간 좀 의식했거든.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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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줄게! 때려!
영겁의 시간이 순식간에
자, 누가 더 잘 때리나 한번 대결을 해볼까? 어, 뭐야? 그 옆에 놈이 맞지? 자,
슈리만은 멸망할
안녕. 아이고, 이건 빨자. 자, 이거 한번 빨아주고 너무 무리 나지 맙시다. 지금 내가 너무 기분을 내고 있는데 너무 기분 내면은 항상 질 수가 있다는 거. 무리를 할 필요가 없다. 자, 그리고 리신은 위로 올라가는 거 확인했습니다. 위에 있는 신챔 아트록스랑 놀고 있어요. 자, 85가 되면은 너는 이제 나에게 몇 대 더 맞을 것이야.
그릇된 제국을 무너뜨려
안녕? <laughs> 너 이제 채울 게 없구나, 피를. 날 때려, 그냥. 오케이. 자, 미니언 옆에서 열심히 비빈 결과 골카가 이상한 데 날라갔다. 그래, 때리고 싶으면 파란 카드 던져야지 뭐.
지켜보고 있
어쩌겠냐, 니가. 자, 좋겠지.
파랑이 좋겠어.
그래, 나도 그렇게 생각해. 어. 자. 어이, 놀래라.
그 사이에 영생이
자, 아이고, 아까부라. 얘 집에 가겠지?
귀찮은 존재
안 가네? 자, 저는 이제 800원을 벌었습니다. 자, 한 웨이브만 더 밀고 갑시다. 너 그러다 죽어.
파헤쳐서
나 생각보다 센데. 내 미니언들도 있고. <laughs>
영생은 너 같은 미녀를 위한
자, 바이는 과연 오, 성공! 그리고 아, 킬!
아군이
그냥 죽었으면 딱 됐는데 아깝다.
네 영혼을 공허하다.
이거 한 웨이브 더 밀어야겠는데? 어중간하게 미는 거는 좋지 않죠? 자, 밀 거면 확실하게.
고난의 네 삶은 여기가 끝이다.
자, 밀고 집에. 자, 트페님, 트페님. 우리 라인전 이제 재밌어질 거야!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이제부터 재밌어, 라인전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어디, 이거 말고. 자, 저 친구와 재미있는 라인전을 이제 즐기러 갈 시간입니다. 엄청 재밌다, 이제 나랑 라인전이. 꿀잼! 아재요, 삼도란링 나서스가 드디어 왔어. 자네를 위해 왔어. 나는 마나를 아낄 줄 모르는 그런 남자다.
내 인내심을 시험하려 들지 마시오.
반짝이는 황금색.
황금색. 아이쿠, 그래? 그래. 그래, 황금색. 그래. 자, 집에 이제 안 갈래?
하늘,
집에 한번 안 갈래?
별들,
집에 가지 않을래? 응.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집에 갈 생각이 없어. 자, 이 친구가 지금 집에 갈 생각이 없죠? 자, 그러면은 집에 갈 생각이 들게 해줘야죠, 우리가.
죽음을
푸른 하늘.
푸른 하늘. 그래. 뭐 아직까지 뭐 포션이 많이 남아도나?
파랑이 좋다.
그래. 파랑이 좋겠어. 그래, 좋아 보여. <laughs> 좋아 보인다, 그래. 응.
멸망할 운명이었어.
자.
집에 가게 놔둘 리가 없잖아. 자, 미리 궁 씁니다. 단단해져야 되기 때문에. 단단해져라! 오케이. 저 위에서 맞으면, 오케이! 스택까지! 자, 단단해져라! 크고 불끈불끈하고, 아, 아름답다! 자, 그러고 나면 이제 우리는 계속 여기에서 꼬장을 피웁니다. 우리는 뒤로 안 갑니다. 자, 뒤로 가지 않습니다. 이런 건 뭐 먹으러 가면은 양아치니까 이런 거는 다 정글러한테 양보를 하고요. 자, 난 여기서 뒤로 가지 않는다! 타워를 부술 뿐이다. 야, 그리고 8분에 84stack이면 사실 스택도 그렇게 나쁜 거 아닌데? 10분에 한 100 정도 싸우면 무난한데?
그 사이에
스택은 왜 이렇게 잘 쌓였지? 이해를 못하겠는데? 자. 아! 스택까지 신경을 쓰면서 하면은 더 센 나서스가 되겠는데, 이거? 안 돼! 그렇지, 됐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재, 죽어도 돼! 살면 더 좋고. 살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아니, 이걸 티모가?
적 더블 킬.
자, 적은 더블 킬을 하고 1차 타워를 뺏길 것이다. 이건 뭐 미니언을 학살해버리니까 우리 미니언이 전부 다 1차 타워 때려가지고. 자, 9분의 1차 타워 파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포부를 먹었고요. 이제 주로 싸면 되겠구나. 자, 집에 갔다 올까? 자, 정글도 bottom에 있어요. 신경 안 씁니다. 그래서 그냥 안 가요, 집에.
수
어쩌라고?
있다.
어쩌라고? 이동속도 375짜리야. 나 350인데. 어쩔래? 참나. 자, 오, 아프다. 이제 안 아프게 바꿔야지. 아!
안 될 것 같아.
아, 그거 참 너무하네, 저 아저씨. 전쟁 방지? 아, 이거 뭐야. 텔 안 되네. 아, 아까부라. 텔이 안 되네요.
내 인내심을 시험하려 들지 마시.
티모 죽는다. 아, 이뻐. 뭐야? 아, 잡았다. <laughs>
더블 킬.
어디 감히 내 타워를 지금 노린단 말이냐?
심판의 시간이다.
내 이놈. 내 이놈. 자, 어때? 맞아보니까. 한 대만 맞아라, 그냥.
자, 그리고 <laughs> 발로 까임.
시대를 초월해.
자. 그거 아십니까? 그 타워는 이제 날아갔어요. 여기까지 왔으면 무리 안 합니다. 요렇게만 그냥 때려줍니다. <laughs> 요렇게만 때려도 상관없어요. 어차피 마방 없을 텐데 뭐. 자, 반피. 자, 단단해졌죠? 자, 빵. 자, 이렇게 하고 흡혈. 자, 그리고 끝. 잽니다 이제. 궁 쓰게? 알았어. 까! 죽나! 아, 죽었다! 아, 이건 안 되네. 아까비. 아, 2대1을 할 정도의 그건 아직까지는 안 되네, 내가. 자, 그래도, 안 돼! 내 주로! 내 주로 깨면은 이제 졸라 후회를 하게 될 것이야. 아, 깨졌다, 씨. 자, 군단의 방패, 방어력 마방 또 올리고. 자, 그리고 자, 또 미드로 갑니다. 상관이 없어요. 죽어도. 트페가 전 시즌 다이아라고? 뭐 다이아는 못돼. 다이아만 어떻고 플레면 어떻소? 모든 것은 부질없는 것을. 자, 애들이 다 밑으로 갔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이 타워는 내 겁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 타워는 이제 제 겁니다. 자, 이 타워는 이제 부서진 것과 다름이 없어요. 자, 스택으로 막타를 먹기 위한 그의 노력.
파괴했습니다.
노력? 어? <laughs> 저럴 수도 있어? <laughs> 아, 이거 신기한데 좀? 뭐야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안녕? 이건 위더라고 해. 열받으니 궁이나 써야겠구나. 안녕? 안녕 친구들? 안녕 친구들? 나서스가 왔어! 잘가. 그리고 주롯은 아직까지 부서지지 않았다고 전해진다.
학살 중입니다.
자, 이유는 모르겠지만 어시를 먹었어.
제압되었습니다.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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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자, 저는 무리를 하지 않아요. 절대. 아이고, 공속이 빨라가지고 답이 없네. 선물이다! 이거나 받아가라! 아. 잠깐만. 좀 그런데? 되네? 자, 얘들아. 방어력 깎아줄게. <laughs> 아이고, 죽었다. 자, 라인 클리어? 나도 있어! 그가 라인 클리어를 하겠다면 나도 한다. 때려봐. 라인 클리어 좋은데? 자, 여기 괜히 무리할 필요 없어요. 딴 데 갑시다. 자, 깃발 삽시다, 이제.
존재들은 너무
자, 깃발 사고, 신발 사고, bottom 갑니다. 아, 좋아. 자, 깃발, 신발. 자, 그리고 이제 bottom 1차, 2차, 이런 팔팔한 타워들을 미는 데는 또 나서스가 또 가서 밀어줘야겠지. 가자! 용역업체 출동합니다. 응? 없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혹한
자, 두 친구들이 지금 미드에서 난장판을 치고 있는데 막으로는 5명인데 이거 조금 가기 그렇다. 그냥 일단 이거 밉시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과거 미니언. 자, 간다.
과거의 유무
자, 미드 밀던 사람들 bottom 오겠죠? 이쯤 되면 top 가네? 그럼 가던 길 마저 갑시다. 자, 가던 길 갑니다. 이유는 모르겠지만 나를 안 막고 티모를 막으러 간다고?
파괴했습니다.
자존심 상하게? 자, 철거꾼이 뭔지 제대로 보여줍시다.
순식간에
어딜 지금 나서스를 막지 아니하고 티모를 막으러 가는 것인가? 자,
당했습니다.
맛을 보여주자. 나서스를 안 막은 맛.
과거는
자, 2차 타워까지 철거 끝!
거울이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여기 2차가 됐으니 이제 top 2차를 밀러갈 시간이구만. 자, 가기 전에 먹을, 오이구야. 같이 가자, 거긴. 자, 벽에 최대한 붙어서. 안녕? 안녕? 궁도 있어, 나! 나 궁도 있어! 아이고, 이건 위험한데? 죽으면 위험한데? 안 죽으면 싸우려 그랬는데? 죽으면 좀 위험한데? 자, 죽으면 위험하지만 난 이속이 존나 빨라? 차! 빵! 뭐지, 이거? 여기 마포대교 아닙니다!
바다
잘못 오셨어요! 자, 선물이야. 아이고, 믿어걸걸. 자, 이번에는 top 2차를 밀러가 볼까?
그 사이에
자, top 2차를 밀러갈 시간입니다. 돈이 참 잘 벌린다. 아, CS 잘 먹고 타워 잘 미니까 돈이 잘 벌리네. 이 나서스는 참 좋은 나서스야. 어? 뭐야 너?
아무야
너 왜 여기 있어? 잘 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뭐지 이거 왜 여기 있지?
제국을 무너뜨릴 수 있다.
자, 이번에는 또 하나의 타워를 이렇게 박살을 내버립니다. 어? 위더 바닥이나 받아라 자식아. 한 대만 맞아도 아프다. 어이구, 아이고, 아쉽게 없네. 조심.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맞으면 죽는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어? 너도 맞으면 죽겠는데 나한테? 자, 드래곤 가져갔고. 자, 이제 좀만 돈 벌면은 3일째.
운명이었을지도.
좋은데? 저런 안타까운 일이. 어! 아, 아까워라. 그래도 이거 밟고 튕기는 거지 뭐. 안녕? 안녕, 자식아? 어, 잘가. 여기까지 살려줄 수는 없는 것 같아. 자, 그리고 그 사이에 주로스는 혼자서 일한다. 혼자서도 잘해요. 철거해. 이제 철거해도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주로 정도는 철거 당해도 돼. 어디를 밀어볼까 이제?
시험에
어서 헬이다! 타워 철거가 아니라 확실하다. 이거 멘탈 철거다. 여러분, 드롯 가지고 타워를 졸라 빨리 철거하면 멘탈이 날아가요. 여러분, 이게 예능으로 시작을 했는데 진지하게 진지 빨고 연구를 좀 해도 될 것 같은 느낌이 든다, 이거? 진지하게 해도 될 것 같은데, 이거. <laughs> 딜량 괜찮아. 라인전에서 받은 피해량. 포탑이야, 뭐. 아니, 뭐. 30초만 나서서 놔두면 2차까지 그냥 다 밀어!